안녕하세요. 태경맘다육입니다. 오늘은 10월 8일이고요. 와, 얼마만에 햇빛인지. 이번 추석 때 계속 비가 왔잖아요. 비가 그친 줄 알고 비닐을 벗겼다가 비 쫄딱 맞고 또 다시 씌웠다가 그친 줄 알고 또 벗겼다가 비 쫄딱 맞고 몇 번이나 반복을 하다가 제가 어저녁에는 그냥 아유 다 벗겼답니다. 맞을라면 맞아라 이래서 <laughs> 비가 또 많지는 않았고 아침에 보니까 물이 살짝 고여 있는 거예요. 근데 비가 아마 많지는 않았을 겁니다. 가을비는 이렇게 맞아도 크게 탈이 나지는 않아서 대신 빵떡이가 되죠. <laughs> 빵떡이가 몇몇은 되긴 되었는데 이번 비를 맞아서 빵떡이 된 게 아니고 비 오기 전에 물을 줬는데 해를 제대로 못 봐서 비닐을 씌우는 바람에 이 아이가, 근데 물을 주고 아이들이 해를 좀 지속적으로 많이 받으면 이게 좀 빵떡이 좀 웃자라는 게 좀 방지가 되는데 이게 물을 주고 난 다음에 해도 보지 않은 상태에서 비닐을 한 이틀 정도 씌우니까 아이들이 많이 좀 커진 거예요, 얼굴이. 자, 여기는 제가 이쪽 편에는 제가 한 6일 전에 보여드렸죠. 보여드리고 오늘은 이쪽 편 아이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색감은 한 일주일 전이나 지금이나, 일주일 전에도 제가 한번 쓱 비춰드렸는데 그때나 지금이나 그렇게 별반 차이는 없습니다. 별반 차이는 없는데 아이들이 조금 더 단단해진 것 같고 좀 짱짱해진 느낌입니다. 자, 요 아이들 빨간 머리 콩분. 아, 요 아이는 정말 딱 비쳤을 때 너무 화사하죠. <laughs> 요 아이들은 살짝 물이 조금 더 든 것 같습니다. 요 아이는 핑크 펄이라는 아이고, 요 아이는 메비나그, 요 아이는 SP고, 요 아이는 지금 중간에만 물이 들었는데 전체적으로 물이 들려면 아마 한 한 달은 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물 주면 진짜 예쁜 아이들입니다. 국민이가 물 주면 진짜 예쁘잖아요. 창아이들보다. 자, 여기는 지금 색감이 조금 더 항상 진한 아이부터 <laughs> 항상 진한 아이, 랑콤입니다. 랑콤 여전하죠. 얘는 정말 물 한번 들면 안 빠지는 것 같습니다. 흙갈이 하면 빠지겠죠. 흙갈이 하면 한번 쫙 빠졌다가, 와, 얘는 여름에도 예뻤잖아요. 여기 손톱 좀 얼굴만 좀 더 커지면 더 예쁠 것 같죠. 자, 그리고 샴페인. 샴페인 얘는 색감은 앞전보다 살짝 빠졌는데 얼굴이 커졌습니다. 얼굴이 커지면서 색감이 살짝 빠졌는데 어우, 짱짱합니다. 얘가 앞전에 여름에 화상 입은 잎장이 있었잖아요. 근데 그 잎장이 뜯어지고 나니까 이렇게 깨끗한 얼굴만 남았습니다. 근데 화상은 끝입장은 괜찮은데 생장점 화상을 입으면 대량 난감하죠.
저는 생장점 화상 입으면 그냥 뽑습니다. <laughs> 언제 기다려요. 자, 그리고 제가 분갈이 할까 말까 망설이다가 결국에는 그냥 안 하기로 결정한 솜리언입니다. 얘가 화분에 비해서 얼굴이 좀 커가지고, 자, 근데 빨간 아이가 조금 분갈이에도 뿌리 내림이 조금 더뎌서 조금 위험해가지고 빨간 아이는 되도록이면 안 건드리려고 하는데, 자, 그리고 베르테르도 한번 볼까요? 베르테르는 앞전이랑 똑같아요. 똑같은데 얼굴이 살짝 좀 더 커진 것 같고, 한 번씩 화분도 돌려가면서 해야 되는데, 보면은 햇빛 받은 쪽이 색감이 진합니다. 아무래도 광합성을 많이 받기 때문에 안 받은 쪽보다는 받은 쪽이 잎장이 좀 짤뚱하고 색감이 더 드는 것 같습니다. 해를 많이 받고 광합성을 많이 받은 상태에서 이제 기온차가 심하게 나면은 색감이 확 드는 거죠. 자, 그리고 퍼플루. 요 아이가 보라색으로 되는 아이인데 통통하면서 붓기가 앉으면서 와, 보라색으로 이제 살짝 변하는 것 같습니다. 이 아이가 전체 보라색일 때 너무 제가 뿅 가가지고 그때 제가 한 4개 정도 드린 것 같습니다. 이 아이 뿅 가가지고 분기가 싹 앉아서 너무 이쁘죠. 퍼플룩. 와. 자, 그리고 여기 진리라는 아이도, 요 아이도 지금 얼굴이 좀 금닥해지면서 예뻐진 것 같습니다. 여름이 요거 반밖에 안 되었었잖아요. 반밖에 안 되어서 콩분으로 옮겨야 되나 라고 생각했던 아이인데 얼굴이 이렇게 커져가지고 이쁘죠. 자, 그리고 자, 뭐 그 외에는 다크오팔? 요 아이도 지금 색이 싹 오르고 있죠. 붓기가 싹 앉으면서 요렇게 색이 오르고 있습니다. 이쁘죠? 다크오팔. 자, 뭐 그 외에는 저 안에 간츠. 요 아이도 여름에 배추였잖아요. 배추였는데 색감이 전체적으로 은은하게 싹 들었습니다. 제가 요 간츠는 선물 받은 아이인데 선물 2개를 받았는데 간츠가 자, 반대편도 그렇고 이렇게 색이 전체적으로 싹 들어서 너무 예뻐졌더라고요. 여기 구독자님이 선물해 주셨는데 요즘은 그 구독자님이 제 채널을 <laughs> 잘 안 오시던데 이렇게 봤으면 <clears throat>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이렇게 예쁘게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2주 전에 시내바위를 몇 개 들렸는데, 자, 요 아이부터 좀 보여드릴까요? 로버트 로즈라는 아이입니다.
요 아이가 2주 전에는 굉장히 진했는데 안에만 있다 보니까 색감이 안 드는 거예요. 요즘은 날씨가 좋아서 분갈이하고 한 일주일 뒤에는 밖으로 웬만하면 나옵니다. 그리고 뿌리 많이 안 건드린 아이는 분갈이하고 한 2, 3일 있다가 물을 주고 바로 나와도 탈이 없는 날씨죠. 그리고 제가 어제 제가 쇼츠 보여드린 아이 핑크 <clears throat> 디오란 아이입니다. 요 아이 너무 못 나가지고 <clears throat> 요 아이 제가 너무 못 나가지고 안 보여드리려고 했던 아이입니다. 보름 전에 왔는데 요 아이를 제가 엑스플랜트에서 샀는데 엑스플랜트에 그 NEW라고 new라고 적힌 아이들은 다 최근 사진이라서 다 예쁘잖아요. 근데 사진이 아무리 예뻐도 그 최근 사진이라는 등록 일자가 없으면 제가 안 사는데 얘는 또 최근 날짜고 얘를 제가 속았던 이유가 그 사진에 보면은 여기 밑에 부분 안 찍히고 한 공채만 다 찍혀져 있는 거예요. 요렇게만 여러 장이 찍혀져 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. 요렇게만 다 찍혀져 있었습니다. 보통 여기 찍고 여기 뿌리 부분도 이렇게 하나씩 찍는데 이 집은 <clears throat> 뿌리 부분 안 보이고 위쪽만 다 찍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너무 예뻐가지고 얘를 보자마자 정말 몇 분도 안 돼서 그냥 장바구니 담아서 시켜버렸습니다. 시키고 나니까 아 맞다, 밑에 뿌리 부분을 안 봤지, 뿌리 부분이 엉망이면 어떡하지 라면서 취소를 못 하겠는 거예요. 그래서 딱 받았는데 아니나 다를까 밑에 부분이, 지금은 제가 밑에 부분을 엄청 땄습니다. 길다랗게 해서 얘가 밑에 잎장이 여러 장 달리면서 완전 걸레인 거예요. 걸레. 흐물흐물. 와, 제가 만약에 사진에 밑에 잎장이 찍혔으면은 100% 안 샀죠. 아마 밑에 잎장 찍혔으면 아무도 안 샀을 겁니다. 그래서 와, 이건 완전 사기다 사기. <laughs> 완전 속았다. 어떻게, 근데 얘가 10,000원이에요. 두 개나 샀어요. 어떻게. 그래서 밑에 잎장을 좀 많이 떼서 푹 심어서 그냥 놔뒀습니다. 놔뒀는데 이 아이가 워낙 물거품이 심했잖아요. 그러니까 물을 한번 딱 주고 나니까 물 반응을 하는 거예요. 물 반응을 하면서 얼굴이 좀 살짝 예뻐진 거예요. 예뻐져서 아, 이제는 좀 보여드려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<laughs> 제가 요렇게 보여드립니다. 요 아이 두 개인데 물 반응을, 물 한 번만 더 주면, 그 다이롤루님이 얘를 보시고 물 한 번만 더 주면 예뻐질 것 같다라고 하시는데 제가 봐도 물 딱 한 번만 더 주면 예쁘게 될 것 같습니다. 해를 좀 많이 보고 잎장이 좀 짱짱해지고 하면 색감이 좀 들면 예뻐질 것 같습니다. 핑크 디오람. 정말 섣불리 급하게 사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봤을 때 위쪽 부분, 뿌리 쪽 부분은 위아래 사진이 다 있는 아이를 사셔야지, 저처럼 위쪽에만 찍힌 아이를 보고 아 이쁘다고 바로 시키시면 안 되죠. 그리고 엑스플랜트는 날짜가 최근 등록한 그 날짜가 나와 있어. 찍힌 날짜가 최근 걸 사셔야지, 딱 보고 와 너무 이쁘다 라면 여름에 찍힌 아이거나 그런 아이는 날짜를 보시면은 뭐 올 봄이나 여름에 찍힌 아이들도 있는데 그 아이들은 가장 예쁠 때 찍었고 지금 현재 상태는 모르죠. 근데 옛날에 찍힌 사진을 사고 싶으면 지금 현재 사진을 보여달라면 요청을 하면 보여준다고 합니다. 아, 저는 최대 싫습니다. <laughs> 제일 깜짝 놀랐던 아이입니다. 진짜 잘 보고 사셔야지. 와, 지금 해가 엄청 뜨겁게 들어오고 있습니다. 저쪽에도 지금 해가 엄청 들어오고 있죠. 헤어 들어온 게 아까워서 제가 저 가에도 저게 조금 다이소 바구니를 좀 걸어가지고 좀 웃자란 아이들을 저렇게 걸어놨습니다. 저렇게 좀 빵떡이가 된 아이들 있죠. 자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와, 해가 엄청 들어옵니다. 제가 모기장 한 겹을 씌울 겁니다. 모기장 한 겹. 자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자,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